오, 장어 존나 큰 거 있어. 와, 장어 존나 큰 거 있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풍천장어 TV입니다. 한 번도 안 와본 포인트에 지금 와봤어요. 와봤는데 여기 지금 포인트가 어쩔지 아직 모르겠네. 많이 장어들이 서식을 안 해요. 안 하는데 오늘 생자리를 한번 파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풍천장어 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도 한번 형님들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파이팅! 한번 빼봅시다.
풍천구멍의 신 화이팅요.
맞아, 맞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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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하자. 이야, 이야, 와,
순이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야, 오잡다. 와,
두 개만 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와, 봤죠, 형님.
와 대박.
한 600, 한 700 정도 나가겠네요. 700.
개크다 디귿디귿.
와, 700, 700.
노빠꾸 기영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와, 빠꾸행님.
대박이네.
와, 이게 바로 형님들 구멍치기입니다. 이야, 사이즈 진짜 오졌다, 오졌다. 이게 형들 이 사이즈면 시가 한 마리에 이게 한 15만원 정도 하거든요.
님 별풍선 119개 감사합니다.
와, 노갱이.
오우우우우.
야, 오늘 또 풍천장어 한 건 했습니다, 형님. 와, 근데 진짜 형들 실하다. 첫 입질에 이만한 게 나왔어, 첫 입질에. 야, 색깔 죽이네요. 자, 아니 아까부터 계속 지금 봐봐요. 지금 배가 엄청 빵빵해요. 먹이를 하도 많이 따 먹어가지고. 예. 야, 와, 지렁이는 아직도 물고 있어. 지렁이. 와. 봤죠, 형님들? 이게 바로 누구다? 풍천장어 TV다. 형들 인정? 형들 인정해요, 안 해요?
노빠꾸 기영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많이 잡어 검진하러 왔다.
와, 빠꾸 형님! 500개! 야, 네가 나를 살렸다. 네가 나를 살렸어. 오늘 걱정 진짜 많이 했거든요. 오늘은 어디 가고 또 장어를 잡아야 될지 걱정 진짜 많이 했거든요. 자, 우리 한번 내려가 볼까요? 별만 아니면은 가겠는데, 아, 밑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포인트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뱀을 워낙 무서워해서. 나 뱀! 나 뱀! 존나 놀랬네. 아마 이 세상에 뱀 안 좋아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장어는 솔직히 안 아프잖아요. 안 아프고 비싸니까. 다른 거는 아야야 아파요. 파이팅!
알피 놀러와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놀러와요.
잡은 것보다 더 큰 거 잡을 시 비타민풍. 알피 놀러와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하시길.
와, 비타민 풍. 와, 알겠습니다. 자, 파이팅! 자, 여러분들 비타민 풍. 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자, 비타민 풍. 화이팅! 놀러와요, 형님. 근데 비타민 풍이 뭡니까? 지금 막 구멍 쑤시면서 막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비타민 풍이 뭐지? 하고. 아, 비타민, 그게. 아, 형들 여기 한 마리밖에 없나 봐요. 포인트를 밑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 오. 와. 와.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나 진짜 저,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아, 나 저 진짜, 일로 와요. 아, 나 쟁이 지금 좀 속아지지, 좀. 쟁이 때문에 분위기 망쳤네, 저. 일로 와요. 제가 누구야, 일로 와. 일로 와요. 너 누구야? 누구야, 아까. 일로 와요. 슈베령 일로 와요. 아, 나 저 형 진짜. 팍! 아, 나 미끼 한번 해볼라 또. 낚시 한번 해볼라 했더만, 아, 나 진짜. 아, 쟁이 때문에 감정을 잃었어, 씨. 아, 쟁이 때문에 분위기 배렸다, 씨. 일로 와요. 좀 알아도 모른 척 속아줘야죠, 좀. 어? 알아도 모르는 척 해줘야지. 거기에서 지대로 한번 스릴감 있게 한번 낚아주려고 했더니, 그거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이야, 지금 대가리, 테크닉, 테크닉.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테크닉 치고 있어. 누나.
알피 놀러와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빨리 미션 하시죠.
아, 맞아, 맞아. 형들, 나 말리지 마. 오늘 미션요. 자, 이거보다 더 큰 거 잡을 시, 거시기, 기타 500. 아, 기타 500. 기타 500입니다.
알피 놀러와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500에서 1000으로 늘려야 되나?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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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형들 포인트 이동할게, 포인트.
알피 놀러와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나보다 형인 줄 알았는데.
알팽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형님 40.
바다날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이제 진실의 방으로 50대 이상으로 보여요. 37살 아니죠 진실의 방으로.
아, 진짜입니다. 저한테 왜 그러세요? 까요? 깝니까?
바다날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진실의 방으로 그렇게 보여요 50대 이상으로.
알모랭님 그냥 팍 그냥 들고 땡겨버려. 어? 그냥 들고 땡겨버려 그냥 형님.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
장프로 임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 날개. 자, 갑시다. 자, 병든 닭. 자, 갑시다, 형님. 자, 병든 닭. 가자. 자기 형들 병 들었으니까 좀 이해 좀 해줘요, 형님. 자, 자기 병 들었어. 이해 좀 해줄게. 자, 봐봐, 형들. 저기 사람들이 나 미친놈 봐봐.
풍천 호랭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저기.
더위 먹은 닭이네 키읔.
저 보이시죠? 저기 사람이 나 미친놈으로 취급해. 아, 형님들, 참게, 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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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참게! You win! 이게 참게예요, 참게. 구멍치기라도 이 참게를 잡을 거예요. 오, 씨. 참게. 안서. 장어 댄스 갑니다.
바다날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맨발의 기봉이 같아요. 오오오와 오오와 오오와 오오오.
아니, 형님, 아니야. 아니, 형님, 이제 그만해, 형님. 이제 그만해요, 이제.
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도전 안 했어요. 다시 하시죠. 뒤져불기 전에.
형들 깡패야? 형들 깡패야? 어? 형들 손 칼만 들었지 날강도네. 와, 참게 존내 커. 형들 참게, 참게. 자, 참게. 자, 참게 겁내 커요. 참게, 참게. 자, 참게 뺄게. 와, 참게 존내 크다. 아우. 와, 존내 크다. 야우. 자, 형들 참게 존내 커. 자, 참게. 야우. 크죠? 참게가 잡기가 힘들어요. 근데 야네들이 지금 먹이 활성도가 엄청 좋네. 예, 지금 잡아갖고 모아놓을게요. 참게. 왔어, 왔어, 장어 왔어. 자, 왔어, 왔어. 자, 왔어. 자, 보이시오? 자, 왔어. 장어 왔어. 보이시오? 오, 보이시오? 장어 왔어. 자, 사이즈는 잠깐만요. 사이즈는 대강. 이거는 형들 사이즈 작아요. 아씨. 아. 바늘 털었어, 씨. 아. 바늘 털었어. 아, 짜증나. 와, 장어들 역시 바늘 털이 잘해. 잠깐만. 방금 뭔가 겁내 큰 게 들어갔는데? 잠깐만, 형들. 방금 뭐 발견했어. 겁내 큰 게, 들어갔어. 오, 왔어. 자, 왔어. 자, 보이시오? 오, 왔어, 왔어. 자, 보이시오? 왔어, 왔어. 아래 뭐가 있어? 기다려.
카카오 HMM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근데 왠지 느낌이 개구리 같아. 개구리 같아서 패스. 왔어! 왔어서! 왔어서! 자, 왔어! 사이즈 좋아. 응, 갔어, 형들. 미안해. 갔어.
나만비누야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와.
자꾸 쑤셔대서 지렁이 밟기만 시켜놓고 뭐하는 짓이냐.
분명히 원래 숨 쉬지 못하게 형님 쑤셔야 돼요. 와, 형님 33개 감사합니다. 형님 원래 쑤시려면 남자가 예전에 그런 말도 있어요, 형님. 올라탈 때는 숨도 쉬지 말고 올라타라. 그런 말이 있어요, 진짜. 오, 장어 존나 큰 거 있어. 어, 장어. 존나 큰 거 있어.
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아, 기다려, 기다려. 장어 존나 큰 거 있어.
띵띵띵.
기다려, 기다려. 장어 존나 커.
두 개만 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보고도 못 잡으면 바보.
왔어! 와! 자, 왔어!
두 개만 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왔어, 왔어, 왔어.
장어가 아니었음 뱀이다.
아!
와! 오늘 대물! 이야! 와, 소리 질러! 야, 아니, 딱 하니까 대가리가 이러고 나와 있더라고. 이러고 나와 있어. 이러고 나와 있어가지고. 야, 아, 형, 이거도 형들, 이런 장어 잡기 힘들다. 세게 질러! 와, 근데 오늘 진짜 형들 대물장어만 나온다. 와, 힘이 없어. 오, 오. 자, 형들 이거 우선 넣게. 오, 오, 그만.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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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형들, 이게 바로 나야, 나. 봤어? 이게 바로 나야. 봤죠, 형들? 어? 이게 바로, 어? 구멍치기 다리.
님 별풍선 119개 감사합니다.
와!
멋져 멋져.
와, 오늘 진짜 레전드 중에 레전드다, 형들.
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한 마리 더 겁.
와, 노백이! 자, 형들. 알았어. 하나 더 보여줄게. 나 그만 시켜요, 진짜. 한 번 더 시키면 진짜 묻어버려요. 제로투 가자! 도전! 형들 때문에 지금 시청자 3명 나왔잖아. 어? 왜 시켰어, 대체? 자, 오늘 형들, 오, 오늘 장어 두수. 와우! 자, 오늘 오! 자, 오늘 장어 두수. 오졌다. 와, 지렁이 먹은 거 다 나와. 와, 야는 바늘 뱉었어.
장프로 임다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얼마나 쪼물딱거려 쓴 장어가 침 흘리면서 쓰러졌네 히히으. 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심폐소생 몇 개인가요? 살립시다.
자, 10회 소생수술 만개. 자, 만개 받아요. 자, 쫄리면 죽으시던가. 자, 형님들 오늘 조과는 장어 2마리에 이제 참게 2마리 잡았습니다. 오늘 또 형님들 대물 장어를 두 수나 했습니다. 자, 형님들 풍천장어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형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